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엔 경제란, 경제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경제는 우리 생계와 의식주와 건강관리, 의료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필요한 돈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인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기본적인 계획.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얼마만큼 과연 얼마만큼 돈이 필요한가. 우리가 계획하기 나름인 거고 생각하기 나름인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냥 일단은 거주에 우리가 많은 돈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지불하고 있잖아요. 뭐 아파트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뭐 강남 하우스, 이렇게 거주를 하고 있는데 다 저기 뭐지? 내 형편껏, 내가 평생 동안 살면서 능력이 능력껏 사는 거예요. 남이 뭐 명품 아파트에 사면은 거기에 따라서 명품 아파트 가고, 남이 뭐 하면 뭐 하고 그렇잖아요. 남이 빚내서 사던 빚도 갚을 능력이 있으면은 빚을 져도 괜찮아요. 갚을 능력도 없으면서 빚을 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이 거주를 그냥 임대. 어차피 우리 인간은 살면서 뭐든지 빌려서 사는 겁니다. 빌려서. 왜 제가 임대 아파트를 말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우리 아파트가 명품 아파트든지 뭐 아파트든지 비싼 아파트든지 싼 아파트든지 어쨌든 우리가 빚을 내서 사잖아요. 빚을 내서 구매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이거 아파트를 일생 동안 뼈 빠지게 벌어서 이거 빚을 갚아준다든지 아니면 빚을 못 갚아서 죽잖아요, 사람이. 응? 그래서 제가 여기 명언이 하나 생각난 게 있는데요. 인간은 살면서 이름을 남기고 업적을 남기고 명언을 남기고 빚을 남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만들어낸 명언은 인간은 빚을 인간은 죽기 전에 빚을 남기고 가지 마라. 인간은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인간은 저 세상으로 보통 이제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간다는 거죠. 저 세상으로 갈 때 빚을 남기고 가지 마라. 그러니까 죽기 전에 빚을 갖고 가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빚을 누가 갚아요? 자식이 갚아요? 아니면 누구한테 또 피해를 줘요? 어? 남이 갚아줘요? 정부가 갚아줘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인간은 죽기 전에 빚을 남기고 가지 마라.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임대 아파트로 그냥 살다가, 어? 임대 아파트는 그때그때 이제 내가 살면서 갚는 거니까요. 그냥 임대료를 그때그때 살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지불하면 되니까요. 임대료만. 응? 그때그때 이제 살면서 지불하고 빌려서 쓰는 거니까 정부 나라의 임대 아파트는 나라의 아파트잖아요. 나라가 우리 시민들한테 주는, 빌려주는 아파트잖아요. 국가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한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임대 아파트를 주구장창 계속 생각하고 있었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는 첫 번째로 임대 아파트의 첫 번째 좋은 점은 뭐냐면요. 살면서 빚을 지지 않고 쫓겨다니지 않은 거죠. 쫓겨다니지 않는 삶. 그러면 삶이 불안하지 않잖아요. 않지 않다. 불안하지 않다. 빚이 없는데 무슨 삶이 불안하겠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빚을 지고 살지 말자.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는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청년들이 보통 이제 10대에서 20대 연애를 하면서 이제 결혼 계획을 한단 말이죠. 이 결혼 계획을 하는데 집이 없어요. 집이. 집이 없어서 결혼을 못 합니다. 그러면 언제 결혼하나? 집을 다 마련하고 결혼하면 30대, 40대가 늙어버려요. 그러면 늙어서 결혼을 하면 응? 아예 이제 결혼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조선시대는 15세부터 시작해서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현 시대에서는 지식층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워야 하니까 고등학교 졸업하면 이제 만 18세 이상 자기 행동에 대해서 자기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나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 책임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나이 때 연애나 결혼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20대부터 아이를 만약에 아이를 낳을 계획이라면, 생각이 있다면 20대를 권합니다. 20대부터 시작해서 35세까지. 뭐 그때를 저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최고의 나이대라고 봅니다. 최고의 시기. 왜냐면 그런 게 있잖아요. 초년생 때 이제 좀 약간 활발하잖아요. 생기가 넘치고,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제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그런 또 순수함, 마음이 순수하다는 거죠. 그때는 마음이 순수하고 때묻지가 않다는 거죠. 사회에 이런 낡은 사회에 이런 때가 묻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낡은 사회, 응? 우리 꼰대들한테 눌려가지고, 어? 꼰대들의 말을 듣다가, 어? 아, 이렇게 말하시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어르신들의 말을 듣다가 어르신들 삶에 우리가 젖어드는 거죠. 그게 꼭 이제 나쁜 사회의 물을 받아들이면 그것을 우리가 때묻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때 묻기 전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을 양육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20세부터 35세까지는 그냥 나라에서 주는 임대아파트에서 살면서 또 아이를 낳으면 정부 어느 정도 지원금 주잖아요. 물론 아이를 키우는 데 대해서는 턱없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생각은 하고 있잖아요. 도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임대 아파트에서 이제 나라에서 주는 임대 아파트에서 결혼을 하고 죽을 때 저 세상에서까지 죽기 전에 빚을 남기지 않고 가는 겁니다. 이런 목표, 이런 의식주로 이런 가치관, 이런 마인드로 살면은 저는 삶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이 없어서 결혼을 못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참 세상에 이런 자본주의 세상에서 참 불안한 <coughs> 자본주의가 만든 이런 더럽고 지저분하고 불량한 것을 만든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쳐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 생각대로 바뀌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저는 나사랑주의 애아사상이라고 합니다. 주거 환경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고쳐나가면 되는 거고, 다음에는 이제 의료비예요. 의료비. 의료비, 주거 환경에, 주거에 대해서 돈이 많이 나가고 또 의료비에 대해서 돈이 많이 나갑니다. 의료비는 이제 나라에서 이제 건강보험을 해주지만, 그것은 그냥 그때그때 작은 병들, 약을 먹으면 치료하고 할 수 있는 병들, 그런 거지만, 암이나 출산이나, 출산할 때 병원 가잖아요. 그럴 때 큰 돈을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수술비, 뭐 어디 다쳤을 때 수술하잖아요. 그래서 수술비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것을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면, 국가보험처럼 새로운 보험이요. 새로운 보험. 새로운 보험. 어떤 실험, 1인당 뭐 1만 원씩 낸다던거나, 1인당 1만 원씩 매달 내서 낸다거나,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국가에서 우리한테, 정부가 우리한테 돈을 빌려주는, 수술비나 의료비를 빌려주는, 의료비 대출식으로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의료비 대출을 하면 우리가 공짜로 대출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인당 이제 1만 원이라든지 아니면 적당한 선에서 계산을 해가지고 어쨌든 우리가 그만큼 정부가 우리한테 의료비를 대출하는 대신에 우리가 그만큼 이제 이자를 주는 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이자 우리가 우리 시민이 정부에 이자를 매달마다 이자를 납부한다고 생각하고 이자를 드리면 되고, 정부는 우리 시민이 수술비나 그런 많은 돈이 필요할 때 많은 돈이 없어서 수술 못하고 돈이 없어서 병 치료 못하고 하면은 그것도 슬픈 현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정부나 우리 국회의원들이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주거 환경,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쓰는 비용, 주거랑 이제 의료비랑 이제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교육비, 교육비는 이제 정부에서 어떻게든 이제 뭐 다 무료 교육으로 학교에서 해주잖아요. 뭐 무료 교육, 뭐 도서 구매라든지 그거는 이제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돈이 없으면 책 구매할 돈이 없으면 이제 도서관에서 뭐 빌려서 봐도 되는 거고, 뭐 서로서로 이제 또 빌려서 보면 되는 거고, 기증하잖아요, 도서. 책 기증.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한다면, 우리 인간, 우리나라 시민들이 뭐 돈에서 해방되니까, 돈에서 해방되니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것을 우리가 많이 이제 우리 생각과 가치관과 목표와 이런 의식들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 의식 바꾸기 엄청 힘들어요. 왜냐면 5천만 명이 생각이 다 다르니까 바꾸려면 엄청 힘든데, 없는 사람도 당연히 이런 걸 좋아하는 거겠죠. 근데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은, 가진 자들의 마음은 아니라는 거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왜? 역사적으로 없는 자와 있는 자와 싸웠으니까요. 역사적으로. 근데 가진 자도 영원히 가질 수도 없어요. 언젠가는 나도 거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거지가 되었을 때, 가진 자도 또 거지가 되었을 때, 이런 우리가 만든 이런 기본적인 이런 정부 혜택에서 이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정부에서 주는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